전국 지역별 상세 날씨 예보. 이제부터는 오늘과 앞으로 며칠 동안 각 지역별로 어떤 날씨가 예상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 서울과 수도권 지역은 당분간 흐리고 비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특히 정체전선의 영향권에 들면서 짧은 시간에 강한 비가 집중되는 시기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의 강도와 시기는 지역별로 다르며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낮 기온은 28도 안팎, 밤에는 열대야 수준은 아니지만 습도가 높아 불쾌지수가 상승할 전망입니다. 도심 침수와 교통 혼잡 우려가 있으므로 외출 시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영서 영동 지역. 강원 내륙과 산간 지역은 산지 효과와 함께 국지성 강한 소나기가 자주 발생하겠습니다. 특히 강원 영서 남부는 편현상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낮 기온이 일시적으로 34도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강원 영동은 상대적으로 기온은 낮지만 습한 동풍으로 인해 잦은 안개와 약한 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충청 지역. 충남과 충북 지역은 정체전선이 머무는 중간지대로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특히 충북 북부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시간당 30mm 이상의 국지성 호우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지만 습도와 체감 온도는 다소 높겠습니다. 농작물 침수나 도도 포트홀, 산사태 등 2차 피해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전라권, 전북 지역은 비가 그치고 난 뒤 찬 공기 유입으로 기온이 다소 떨어지겠지만 일교차가 커지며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겠습니다. 전남 지역은 후반에 다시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으면서 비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호남 서해안 지역은 강풍주의보가 발효될 가능성도 있으니 해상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상권, 경북 내륙은 낮 기온이 여전히 높으며 35도 안팎의 더위가 간헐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대구, 경산, 안동 등지는 일시적인 고온과 열대야 가능성이 있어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경남 지역은 남해안을 따라 비구름이 유입되며 약한 비가 간헐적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부산과 울산 등 동해안 지역은 바다 안개와 높은 습도로 인해 답답한 날씨가 지속되겠습니다. 제주도는 당분간 장마전선의 남하와 북상 격려에 따라 매우 불안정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하루는 맑다가 다음 날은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거나 돌풍과 낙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산간과 동부 지역은 강풍과 많은 비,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농작물 피해와 항공편 결항 가능성도 고려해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종합주의사항.
정체전선에 의한 국지성 집중호우는 예보가 어렵고 빠르게 전개되므로 기상청의 실시간 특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폭염과 열대야는 점차 약해지겠지만 기온 변동이 크고 습도가 높아 건강에 여전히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바람과 파도가 강해지는 해안 지역에서는 해상 활동이나 낚시, 항해 계획은 가급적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가 부족했던 지역에는 단비가 되겠지만 너무 짧은 시간에 쏟아지는 비는 침수, 산사태, 도로 유실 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지형적 취약 지역에 계신 분들은 대비가 필요합니다. 기후의 변화는 더 이상 멀리 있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장마와 폭염, 가뭄과 태풍, 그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얽혀 예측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매일의 기상 정보를 통해 대비할 수 있습니다. 정보는 곧 생명입니다. 오늘도 안전한 하루 보내시고 날씨 변화에 항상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마주하게 될 가을 날씨 큰 전환점, 바로 이례적인 가을 장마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장마라고 하면 여름철에만 나타나는 것으로 인식되곤 합니다. 하지만 이제 계절의 경계가 흐려지고 전통적인 기후 패턴이 점차 변화하고 있습니다. 올 가을 우리는 가을 장마라는 조금은 낯선 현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단지 비가 오는 것이 아니라 그 비가 오게 되는 구조와 흐름 자체가 매우 복잡하고 심각한 기후 신호를 담고 있기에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태풍 8호 코마이스가 열대 저기압으로 약화되며 북쪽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 여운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중국 내륙 쪽에서 다시금 짙고 무거운 비구름이 발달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지역성 소나기 수준이 아니라 남과 북의 다른 성질을 가진 기단들이 충돌하며 형성한 이 전선이 마치 시소처럼 남북으로 진동하며 머무르게 되는 것입니다. 가을 장마, 정체와 진동의 본격적인 시작. 이러한 기단의 충돌은 곧 장시간에 걸친 정체전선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정체전선은 빠르게 이동하지 않고 마치 한자리에 머무르듯 남북으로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 결과 특정 지역에는 하루 이틀이 아니라 여러 날에 걸쳐 비가 쏟아지게 됩니다. 이 비는 여름 장마와는 달리 기온이 낮아지기 시작하는 가을철에 발생하며 지역마다 그 강도와 시기가 달라 예측이 쉽지 않습니다. 특히 전선이 지나는 지역에는 짧은 시간에 매우 강한 비가 집중되면서 침수 피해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폭염의 일시적 완화, 그러나 여전히 위험한 열기. 이번 가을 장마의 시작은 폭염이 한풀 꺾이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장마 전선이 한기를 끌어내리면서 일시적으로 기온이 내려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낮에는 여전히 강한 햇살과 지면에서의 복사열로 인해 위험한 수준의 고온이 나타나는 곳이 많고, 특히 초열대야에 육박하는 밤의 기온은 여전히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노약자나 어린이, 외구 노동자들에게 큰 부담이 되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북태평양 고기압과 하층 제트기의 영향. 이번 장마의 또 다른 특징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형성된 강한 하층 제트기류입니다. 이 강한 바람은 따뜻하고 습한 공기를 전선 부근으로 집중시키며 비의 강도를 더욱 키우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구조는 기존의 전형적인 장마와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우리가 익숙했던 6월 말에서 7월 초에 시작되고 2주 정도 지속되는 장마라는 개념은 이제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날씨는 더 복잡해지고 예측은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온대 저기압의 영향과 정체 전선의 재형성. 기존의 장마 전선이 온대 저기압에 의해 다시 북쪽으로 끌어올려지는 현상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 부근에서는 상층 기압골의 동쪽에 저기압이 자리 잡고 있고, 이 저기압의 소용돌이가 남부 지방을 통과하며 정체 전선을 다시 북상시키는 구조입니다. 그 결과 서울 부근에 머물렀던 정체 전선이 하루 만에 제주도 남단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북상하는 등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앞으로는 하루에도 여러 번 날씨가 극적으로 바뀌는 날이 잦아질 것입니다. 일본의 극한 고온 기록, 그리고 팬 현상. 이러한 이상기후의 징후는 우리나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일본 간토 지방에서는 관측사상 최고 기온을 다시 썼습니다. 기존의 41.2도라는 기록을 0.6도나 경신하며 41.8도라는 극한의 온도가 측정된 것입니다. 이렇게 높은 기온은 단순히 햇빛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로 팬 현상 때문입니다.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산맥을 넘으며 습기를 잃고 그 대신 고온 건조한 바람이 동쪽으로 불어오면서 기온이 급격히 치솟는 현상입니다. 이는 마치 자연이 만들어내는 드라이기처럼 뜨거운 바람이 도시를 덮치는 것과 같습니다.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흐름은 우리나라 남부지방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특히 강원 영서 남부나 경북 내륙 지역 등 산지가 많은 지역에서는 같은 현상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대응과 전망. 앞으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단순히 우산이나 선풍기만이 아닙니다. 이제는 날씨를 이해하고 적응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상기후는 매년 반복될 것이며 기후의 패턴은 점점 더 예측이 어려워질 것입니다. 장마는 어느새 계절에 고정된 현상이 아닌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불청객이 되었고, 폭염 역시 어느 순간 우리 삶의 위협적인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한 기상정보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 지역별 예보와 실시간 재난문자, 기상특보 등을 꾸준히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기후는 이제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건강, 경제에 깊이 영향을 미치는 주요 변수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점점 더 빠르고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가을 장마와 예고된 폭염, 불규칙한 강수는 단지 기상현상 그 이상입니다. 우리에게는 대응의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급변하는 기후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이어가기 위해 우리는 더욱 깊은 관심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날씨는 멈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언제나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